기마 잠깁니다. 차기를 확보하고요. 상이 같이 올라가고요. 포 넘어주고 기마도 올라갈게요. 상이 올라가서 달라고 하고, 상이 다 올라와 있어 가지고요. 옆으로 해도 가능은 합니다. 수비 잠깐 하고요. 아마 포가 넘어서 이쪽을 양득하겠다고 할 가능성이 있죠. 근데 제가 수비를 했기 때문에 잡는 거는 안 되지만 그래도 공격할 수는 있습니다. 차가 한 칸 옆으로 가고요. 상으로 잡고 들어가겠다 이런 건데 차가 와서 지킬 수 있고요. 차가 와서 지킬 수 있고 올라갈게요. 차 달라고 가고 차 가서 조를 잡겠다고 하고요. 마가 지키러 내려오면 포가 막으니까 일단 잡고요. 피할 수도 있습니다. 피할 수도 있는데 음, 피하지 않았고요. 차한테 여기가 어, 잡으면 근데 이쪽 잡을 것 같긴 해요. 음, 잡으면 상으로 여길 잡죠. 그래서 일단은 상이 내려가서요. 말을 달라고 한번 해보고요. 상이 잡고요. 잡을 때 마가 나올 수도 있는데 상이 여길 잡으면요. 음, 조금 고민이 되긴 하죠. 왜냐하면 잡았을 때요. 제가 말을 잡으면 이쪽 상이 또 잡잖아요. 병 두 개가 없어지는 건 저도 부담이 되기 때문에 잡으면, 그죠? 이걸 잡으면 마가 나오는데 그 점이 좀 고민이 되긴 합니다. 그래도 여길 잡고요. 마가 나오면요.
내려가서 포를 달라고 한번 할게요. 그러니까 잡으면 포를 잡겠다 이거죠. 살을 올리면 상이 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고요. 그래서 마가 잡으면 들어가니까 음, 살을 한번 올릴 수 있고요. 올리고 올린 다음에, 근데 올리면 제 마가 가서 포로 잡겠다 이런 거 되죠. 음, 이러면 상장이 있어가지고요. 천궁을 해야 되나요? 천궁을 해야 된다. 그럴 수도 있죠. 아, 천궁을 안 하면은 여기 포가 잡히고, 근데 천궁을 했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차한테 여기도 걸려 있고요. 차가 이쪽으로 가는 이유는요. 아, 이러면은 포장을 불렀을 때 차가 잡히죠. 왕으로 잡을 때 외통수고요. 음, 외통수네요. 그죠? 여기에서 이렇게 잡으면 장군의 이게 더 좋은 수이긴 하네요. 포랑 말을 다 없애니까. 포는 뭐 이렇게 넘을 것 같긴 한데 여기 한번 잡아주고요. 근데 실전은 상을 잡았고요. 잡으면서 차가 간 거는 이제 포장을 불렀을 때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잡으면요, 포장을 부르면 차가 잡힙니다. 그래서 지금 잡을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. 여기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외통수로 끝이 났어요. 기마장기였습니다. 포 넘고 수비를 하고, 수비를 하면은 양득을 하기가 조금 부담이 되죠. 왜냐면 포가 이렇게 차를 씌우면서 달라고 하니까요. 뭐 피하면은 이쪽을 잡는데 그래서 수비가 되면은 여기 양득하기가 좀 부담이 되고, 차가 가서 상으로 여기를 잡고 잡을 때 차가 잡겠다 이거죠. 올라가고 잡고요. 음, 여기는 잡을지 말지 고민했는데 안 잡았어요. 잡으면은 일단 뭐 여기를 잡으면서 마로 걸잖아요. 근데 차가 어디 뭐 피할 만한 곳이 없어가지고 안 잡았습니다. 대신에 말을 달라고 하고요. 여기 이렇게 잡을 때요, 이게 좀 고민이 되는 이유가요, 이렇게 잡으면은 상이 여길 잡아요. 그러면은 여기가 병이 다 없어지는 것도 없어지는데요. 그것도 문제지만 상이 둘 다 들어와 있으면요, 예를 들어 마가 못 움직이죠. 상장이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가면 이번에 이쪽 사가 못 움직입니다. 이쪽 상장이라서요. 그래서 상으로 말을 잡으면 점수는 이득인데 이쪽이 다 상이 들어오면은 제가 수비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요. 잡아주고요. 이렇게 하고 차가 내려간 거는 이제 마가 여길 잡으면은 자꾸 들어가겠다 이런 수죠. 그래서 만약에 살을 올리면요, 상이 있기 때문에 그냥 또 들어갈 수 있어요. 뭐 살을 올리고, 근데 살을 올리면 제가 마가 이렇게 올라가서 달라고 하죠. 차가 와서 지킬 수도 있는데요. 이거는 잡아주고 이렇게 할 수 있죠. 차가 어디 피하면은 그 다음에 마가 뭐 이렇게 가서 들어가겠다 할 수 있는데, 이거는 약간 좀 문제가 되는 게요. 마도 겨냥하고 차도 겨냥하고 포도 겨냥하지만요, 여기 상장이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잡고 나면은 이렇게 잡으면 제가 못 들어갑니다. 이런 점은 좀 있습니다. 대신에 아까처럼 여기 뭐 상장 저도 부를 수 있는데, 음, 이거는 천궁을 해야 되나요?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살을 올리면은 수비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를 붙여가지고 상장이 나왔는데요. 이 부분이 좀 궁금해요. 내려가면은 여기가 다 잡히는데 천궁을 하면은 그래도 수비가 좀 될 것 같긴 합니다. 당장에 제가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. 그러면 포가 차를 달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, 음, 이러면 그냥 여기를 잡을 수 있나요? 잡으면서 상장과 포장을 동시에 부르는 거 가능하죠. 그럼 이렇게 막고, 아, 이거 조금 복잡하네요. 근데 여기 장군은 못 부르니까요. 이렇게 부르나요? 이렇게 장군 부르면 올리고 피하면 옆으로 가고, 약간 이런 진행이 있을 것 같네요. 근데 문제는 이제 마장 부르면요, 조금 문제가 되긴 합니다. 상이 들어가면, 상이 들어가면 그 다음에 여기 잡고 마가 여기 가고, 음, 이 정도 진행이 있었을 것 같고요. 그래도 결국에는 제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천궁을 하는 게 일단은 좋아 보였고요. 여기 실전은 근데 내려갔죠. 내려갔는데 저는 그냥 여기를 잡았는데요. 결과적으로는 여기 잡고 외통이 나왔지만 지금은 어쩌면 이게 더 좋은 걸 수도 있겠습니다. 하고 여기 막까지 잡고요. 뭐 여기 잡으면은 잡아주고요. 아니죠. 여기서 포가 넘겠죠. 이렇게 그때 잡아주고, 이렇게 되면 여기 상장이 또 나올 수 있어요. 옆으로 가고 약간 이런 진행이 있겠네요. 이렇게 한번 피해주고 막아서 달라 그러면 올리고요. 근데 저는 상으로 포를 잡고, 일단 여기 상을 안 잡은 게요, 차가 포를 걸고 있으니까요. 올렸는데 그래서 차가 왔습니다. 이제 포장과 차장을 같이 넣으려고 하는 거죠. 여길 잡아가지고 포장을 부르니까 여기 포장의 다리가요, 제 기물이라서요, 이거를 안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차로 잡을 수밖에 없는데 사로는 못 잡잖아요. 잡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외통수로 끝이 났습니다.